안녕, 난 뽀로로야. 구독 버튼을 눌러 뽀로로의 친구가 되어줘.
바이러스 예방 캠페인. 에디!
<laughs> 얘들아,
어? 그럼.
짜잔!
와, 과자다!
<laughs> 잠깐! 너희 지금 손도 안 씻고 간식을 먹으려는 거야?
손? 이 정도면 깨끗한걸.
크랑 크랑 크랑. 내 발명품을 사용해야겠군. 어디 보자.
어?
짜잔! 바로 이 만능 돋보기로 손바닥을 보면, 자, 어때? <laughs> 뽀로로가 그대로 과자를 먹었으면 바이러스가 과자랑 함께 몸속으로 들어갔을 거야.
몰랐어. <laughs> 그럼.
괜찮아. 이제 내가 바이러스를 막는 손 씻기를 알려줄게. 잘 따라해봐. <laughs> 우선 손을 물로 씻고 뽀글뽀글 비누 거품을 만들어줘. 그 다음엔 손바닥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줘. 이번엔 손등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줘. 그리고 손깍지를 끼고 문질러보자. 이제 손가락을 씻을 거야. 손가락을 마주잡고 문질러줘. 엄지는 다른 손 손바닥에 문지르면서 씻어줘. 마지막으로 손가락을 반대편 손바닥에 놓고 문지르듯 손톱 밑을 씻으면 짜잔! 깨끗한 손 완성!
우와, 손이 정말 깨끗해.
<laughs> 그치?
그럼 이제
먹어볼까?
그럼.
잠깐, 나도 같이 먹어.
친구들, 오늘도 손 깨끗이 잘 씻었어? 꼭 30초 이상 깨끗하게 씻어줘야 한다고. 뽀로로와 약속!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다 같이 랄랄랄랄라 차차 차차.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다 같이 랄랄랄랄라 후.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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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엄마 아빠 아빠 사랑해요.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다 같이 랄랄랄랄라 후. 바나나 차차. 우가차카 우가차카, 우린 세균벌레다.
내 손에 끔찍한 세균들이 섰대. 도와줘. 야!
우글우글 득실득실 끔찍한 세균들을 물리치자.
득실득실 물리치자!
뽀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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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손을 깨끗이 씻어요.
뽀드득
양손바닥을 펴고 펴고 거품을 만들어 손바닥 뽀드득 손등 뽀드득 손가락 뽀드득.
와, 깨끗해!
집에 오자마자 뽀드득, 화장실에 다녀온 뒤 뽀드득, 밥 먹기 전에도 뽀드득. 양손바닥을 펴고 펴고 거품을 만들어 손바닥 뽀드득 손등 뽀드득 손가락 뽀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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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ah!
친구들, 뽀로로와 함께 깨끗이 손 씻어보자. 손 씻기 싹싹, 손 씻기 싹싹, 다 같이 랄랄랄랄라 싹싹. 손 씻기 싹싹, 손 씻기 싹싹, 다 같이 랄랄랄랄라 싹싹. 뽀로로와 함께 보글보글 손 씻어요. 예, 깨끗하게. 손바닥 싹싹 보글보글 손 씻어요. 예, 꼼꼼하게. 손등도 싹싹. 오, 손바닥 싹싹 싸라 싹싹싹. 손등도 싹싹 싸라 싹싹싹. 손가락도 손톱 아래도 쓱쓱 싹싹 씻어요. 손바닥 싹싹 손등도 싹싹, 다 같이 랄랄랄랄라 싹싹. 손 씻기 싹싹, 손 씻기 싹싹, 다 같이 깨끗이 씻어요. 아이, 깨끗해. 하얀 검정 마스크 써. 예, 너무 예뻐. 에디도 착착, 뽀로로도 마스크 써. 예, 안전하게. 고마워. 크롱도 착착. 오, 마스크 쓰자. 차라 착착착. 바이러스 막아 차라 착착착. 포비 크롱도 루피 패티도 반짝반짝 깨끗이. 얘들아, 잘했어. 손 씻기 싹싹, 마스크 착착, 다 같이 깨끗이 안전하게. 손 씻기 싹싹, 마스크 착착, 다 같이 건강을 지켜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 아빠 사랑해요. 손 씻기 싹싹, 마스크 착착, 다 같이 건강을 지켜요. 깨끗이 잘했어, 친구들!
우가차카 우가차카 우린 세균벌레다.
아, 내 손에 끔찍한 세균들이 산대! 도와줘! 야!
우글우글 득실득실 끔찍한 세균들을 물리치자.
득실득실! 물리치자!
뽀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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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손을 깨끗이 씻어요.
뽀드득!
양손바닥을 펴고 펴고 거품을 만들어 손바닥 뽀드득 손등 뽀드득 손가락 뽀드득.
와, 깨끗해!
집에 오자마자 뽀드득, 화장실에 다녀온 뒤 뽀드득, 밥 먹기 전에도 뽀드득. 양손바닥을 펴고 펴고 거품을 만들어 손바닥 뽀드득 손등 뽀드득 손가락 뽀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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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ah!
집에 오자마자 화장실에 다녀온 뒤 잊지 말고 뽀드득 뽀드득 두 손을 깨끗이 씻어야 해요. 안 씻은 두 손에는 끔찍한 세균들이 득실 득실 뽀드득 두 손을 깨끗이 씻어야 해요.
씻어요!
졸졸졸 흐르는 물에 보글보글 거품을 만들고 손바닥을 뽀드득 손등을 뽀드득 손가락도 뽀드득 뽀로로도 뽀드득 크롱도 뽀드득 모두 모두 뽀드득. 언제나 건강하게 뽀드득 언제나 기분 좋게 뽀드득. 음식 먹기 전에 재채기를 한 뒤에도 잊지 말고 뽀드득 뽀드득 두 손을 깨끗이 씻어야 해요. 안 씻은 두 손에는 끔찍한 세균들이 득실 득실 뽀드득 뽀드득 두 손을 깨끗이 씻어야 해요.
씻어요!
졸졸졸 흐르는 물에 보글보글 거품을 만들고 손바닥을 뽀드득 손등을 뽀드득 손가락도 뽀드득. 집에서도 뽀드득 밖에서도 뽀드득 우리 함께 뽀드득. 언제나 건강하게 뽀드득 언제나 기분 좋게 뽀드득. 집에 오자마자 화장실에 다녀온 뒤 잊지 말고 음식 먹기 전에 재채기를 한 뒤에도 잊지 말고 뽀드득 뽀드득 두 손을 깨끗이 씻어야 해요. 씻어요. 뽀드득 뽀드득 두 손을 깨끗이
씻어요.
손바닥, 손등, 손가락 사이사이 두 손 모아 엄지도 손톱 밑도 엄마랑 뽀드득 아빠랑 뽀드득 친구들과 뽀드득 언제나 건강하게 뽀드득 언제나 기분 좋게 뽀드득
맛있겠다.
맛있겠다.
어? 잠깐!
뽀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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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드득.
<laughs> 뽀드득 해야지. 친구들, 뽀로로와 함께 깨끗이 손 씻어보자. 손 씻기 싹싹, 손 씻기 싹싹, 다 같이 랄랄랄랄라 싹싹. 손 씻기 싹싹, 손 씻기 싹싹, 다 같이 랄랄랄랄라 싹싹. 뽀로로와 함께 보글보글 손 씻어요. 예, 깨끗하게. 손바닥 싹싹 보글보글 손 씻어요. 예, 꼼꼼하게. 손등도 싹싹. 오, 손바닥 싹싹 싸라 싹싹싹. 손등도 싹싹 싸라 싹싹싹. 손가락도 손톱 아래도 쓱쓱 싹싹 씻어요. 손바닥 싹싹, 손등도 싹싹, 다 같이 랄랄랄랄라 싹싹. 손 씻기 싹싹, 손 씻기 싹싹, 다 같이 깨끗이 씻어요. 아이, 깨끗해. 보글보글 손 씻어요. 예, 깨끗하게. 에디도 싹싹. 보글보글 손 씻어요. 예, 꼼꼼하게. 깨끗해. 크롱도 착착. 오, 손바닥 싹싹 싸라 싹싹싹. 손등도 싹싹 싸라 싹싹싹. 포비 크롱도 루피 패티도 반짝반짝 깨끗이. 얘들아, 잘했어. 손바닥 싹싹, 손등도 싹싹, 다 같이 랄랄랄랄라 싹싹. 손가락 싹싹, 손톱도 싹싹, 다 같이 랄랄랄랄라 후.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 아빠 사랑해요. 손 씻기 싹싹, 손 씻기 싹싹, 다 같이 깨끗이 씻어요. 깨끗이 싹싹. 잘했어, 친구들. <laughs>